자, 요게 오구 비고요. 여기에서 차이점이 있어요. 얘는 양쪽 다 신발장이 있어요. 이렇게 신발장 둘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쪽도 신발장이에요. 오구 에이는 이쪽이 워크인 창고였고, 여기는 오구 비는 양쪽 다 신발장. 그게 차이점이에요. 이게 오구 B타입 주방이에요. 오구 B타입이 오구 에이보다 요 공간이 좀 더 여유로워요. 그리고 오구 비 세탁실이에요. 오구 에이하고 오구 비 세탁실 차이점 보이죠? 얘는 지금 나란히 놓을 수가 없어요. 한 대만 위아래로만 놓을 수 있어요. 대신 얘는 위아래로 놨을 때 이 옆에 공간들은 충분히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옆에 공간은 수납으로 활용하셔도 되세요. 모델하우스가 센스가 없어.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놔야지 공간이 여유로운 게 어느 정도 있는지 보여줄 거 아니야. 자, 이 B타입은 주방 공간이 좀 여유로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거예요. 이십사 평인데 냉장고 두 개 놓을 수 있는 거, 냉장고, 김치 냉장고 나란히 놓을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. 두 개가 크기가 똑같아요. 굉장히 큽니다. 자, B타입 안방에 들어오면 A타입하고 다른 점이 있어요. 다른 점이 뭔지 찾아보세요. B타입은 안방에 이렇게 창이 있어요. A타입은 창이 없고 그게 차이점이에요. 파우더룸은 똑같고, 그 다음에 요 공간이 드레스룸이고 A하고 B하고 차이점이 있고, 이 뒤에는 지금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어요. 이게 A하고 B하고의 차이점이에요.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. A하고 B하고 차이점, 드레스룸 한번 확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안방에 창이 있는지 없는지 A하고 B 차이점 확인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주방, 주방이 B가 공간이 좀 더 넓고 A는 이쪽에 창이 있었어요. 얘는 공간이 넓은 대신에 환기창은 없어요. 이게 B타입이에요. 그 다음 A하고 B하고 세탁실의 차이점, A는 건조기, 세탁기 다 나란히 놓을 수 있는데 B는 하나만 놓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위아래로 놓으셔야 돼요. 센스 없이 정가운데 놔서 더 좁아 보이게 만든 어, 모델하우스 센스. 그리고 마지막 차이점, A하고 B하고 차이점. A는 한쪽이 워크인 창고고 B는 양쪽이 다 신발장이란 거. 그게 A하고 B하고의 차이점이에요.